안녕하세요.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기. 여기는 딸기 크림빵 타워라고 해봐요. 알았지? 여기는 피가 많이 나기 때문에 봐봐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돼요. 봐봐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게 뭐지? 이렇게 하면은 이게 피 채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 펩시도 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가집니다. 그래서 이제 가는 거. 여기에는 안 뜨지만 먹으면은 피가 채워져요. 그럼 한번 깨보도록 할까요? 저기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대박이죠. 여기 저 위에 뭐가 별로 없어요. 뭐가 별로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깨보세요. 봐봐요. 이렇게 피가 채워져요. 오, 이거 뭐지? 오, 이게 뭐지? 오, 오, 좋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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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어, 이거 다시 얻어야 하는데 어떡해. 맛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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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이거 이렇게 한번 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맛있겠다. 콜라. 아유, 콜라 맛있어. 아, 콜라 맛있다. 아우, 콜라 맛있다. 오, 누구지? 넌 누구야? <laughs> 빠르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지. 여기서 이렇게. <gasps> 뭐야, 쟤 이거 왜 이렇게 세? 만만치 보면 안 되겠구만. 너무 어렵다 저거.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나 몇 번째 이러고 잘 못 가는 거야. 빨리 빨리. 여기서 이거 어디가? 이렇게 이렇게 빨리. 됐다. 펩시도 펩시 펩시 얻고 이제 빠르게 진짜로 가보도록 하지. 이제 진짜로 가볼 거야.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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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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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펩시 콜라 먹고 피 채우고 그리고 가서 또 피 채우고. 오, 이게 더 빨리 차네. 이거 한 다음에 이거 가고 피 채우고 피 채우고 피 채워. 피가 왜 안 채워져? 오, 콜라로 피 채우고 콜라로 피 채워. 그리고 간 다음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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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점프. 그래서 apartment 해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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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이렇게. 예, 성공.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그래, 친구야, 내가 올려줄게. 친구야, 친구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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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이, 친구야, 아니야. 친구야, 친구야, 올라가. 고맙지, 친구야. 나는 이게 성공 가능 못해. 아, 친구 괜히 올려줬나? 아, 어떡해. 친구 괜히 올려줬어. 어떡해. 친구 괜히 올려줬어. 어, 화난다, 화난다. 어, 그 친구 내, 내가 해줄 줄 알았는데 안 해주고 진짜 못했어. 기분 나빠 죽겠어. 그 친구. 그 친구 봤죠? 저만 이렇게 놔두고 가는 거 봤죠? 진짜 못했죠? 진짜 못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꼭 달라. 알겠지? 어, 분하다. 어, 분해. 으, 맛있다, 맛있다. 근데 콜라가 왜 이렇게 맛있냐? 응, 맛있죠. 너무 맛있다, 콜라. 콜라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신기하네요. <gasps> 피가 많이 없어. 어, 콜라 맛있어. 또 콜라 먹고 있어. 어, 콜라 맛있다. 어, 콜라가 천국이네. 콜라 맛집. 콜라 맛집. 콜라 맛집. 콜라 맛집. 콜라 맛집. 아파트 버튼. 어! 어! 다시 돌아가야 돼, 이거. 아, 이거 다시 돌아가야 해서 안 좋아요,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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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버튼. 어! 이쪽으로 갈 수 없네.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이쪽 길이 없잖아. 아, 기분 상했어. 너무 기분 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다 왔는데 떨어지는 거가 아파트 번트, 어이. 아파트, 어, 어이. 아파트먼트 됐다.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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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예, 성공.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어떻게 성공했지? 이걸 어떻게 성공하지? 이렇게! 안 되는데, 저거. 아따! 저걸 어떻게 성공하지? 어, 저거 어떻게 성공해? 어, 저거 어떻게 성공하지? 저거 어떻게 성공해요, 여러분? 여러분 도와줘요. 저거 어떻게 성공하는지. 으, 기분 나빠. 으, 기분 나빠. 이, 어떡해. 나 이거 깨보고 싶단 말이야. 이, 진짜 기분 나쁘네. 아이, 진짜 친구야, 내 머리 밟지 마. 친구야, 왜 내 머리를 밟고 지나가니? 진짜 못됐어, 못됐어. 후짜, 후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아파트먼트를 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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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못 가죠. 이렇게. 아, 진짜 너무 어렵잖아. 오, 이, 이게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오, 오, 빨리 피 채워져, 피 채워지라고. 피 채워진다. 이야, 오, 오, 피가 아주 산더미 같이 채워집니다. 이게 제일 효과 만점이에요. 오, 피가, 피가, 피가 아주 많아요, 지금. 이렇게! 오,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바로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한 번에 가기. 성공. 여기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마지막 회오리 도전. 이렇게, 예, 성공. 맛있는 딸기 크림빵을 먹읍시다. 맛있는 딸기 크림빵을 먹고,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오, 아파트먼트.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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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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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깜짝아. 어이, 깜짝 놀랐어. 어이, 진짜, 진짜 깜짝 놀랐잖아. 어, 자, 됐다. 여기서 이제 거절하고, <laughs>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이렇게. 아! 저런 속임수, 저런 속임수는 안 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